자, 순서 정하는 거죠. A, B, C 중에 위에 네모칸을 먼저 하고 어울리는 거. <clears throat> 1824년에 페루가 그것의 자유를, 스페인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죠. 자, win이 두 가지 뜻이 있죠. 첫 번째는 이기다. 두 번째는 획득하다. 상이나 뭐 이런 거 획득하다. 자유를 획득했죠. 곧, 그 후 곧, 이 사람은, 그죠? 이 사람, 그러니까 컴마 찍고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네. 뭐죠? 이 컴마가? 뭘 말하는 거죠? 동격이죠? 장군이란 뜻이죠. 제너럴, 제너럴. 일반적인 이런 뜻도 있고. 장군인데 어떤 장군, 이 사람이 장군이란 얘기죠. 동격이잖아. 누군지 모르니까 장군이라는 거야. 근데 어떤 장군인지 모르잖아. 뭐야, 해방. 자, liberate에서 ing 붙였죠. 해방군, 해방군. 이 forces는 군을 얘기하는 거예요. 뭐 힘 이런 뜻도 있지만 해방군을 이끌었던 had led, 해방군을 이끌었던 장군이죠. 이 사람이 이제 사이먼 볼리버라는 사람이에요. 시몬 수친대 할 때 시몬. 근데 어쨌든 이 사람이 회의를 소집했죠? 이게 동사죠, 여기가. 앞에가 다 주어고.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뭐 하려고? 첫 번째 버전을 쓰려고. 쓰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죠. 뭘 써요? 헌법을. Constitution. 그 헌법의 첫 번째 버전을 쓰려고. 그 새로운 나라를 위해서. 나라가 바뀐 거죠. 이제 독립을 했으니까. 새로운 나라를 위해서 헌법 첫 번째 버전을 헌법을 이제 정해야 되니까. 그래서 딱 사람을 소집했습니다. 자, 헌법을 소집하려고 쓰려고 이제 소집을 했죠. 그 다음에 어디가 어울릴까? 그때 나는 더할 것이다. 100만 페소? 100만 페소가 갑자기 나오고, 여기는 선물 받았네요. 선물. 선물. 회의 후에. 이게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회의가 나오니까. 회의를 소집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회의를 했겠죠? 회의 후에 사람들은 뭔가를 하기를 원했죠. 특별한 뭔가를. Something special. Something 뒤에 이 thing으로 그치는 something, nothing, anything 뭐 이런 것들은 뒤에 형용사를 후치 수식하죠. 형용사가 앞에 오면 안 되죠. Something special. 이 사람을 위해서 뭔가 특별한 걸 하고 싶어 했습니다. 회의한 다음에 볼리버를 위해서죠. 뭐 하려고? 그들의 appreciation, 감사를 표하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for all he had done for them. 그들 위해서 그가 했던 모든 것을 위해서. 그가 했던 모든 것. All he had done. 무슨 말이야 이게? 여기까지가 어떤 내용이에요? 회의를 소집했죠. 누가?
방군
자, 해방군을, 그치? 장군이. 그럼 당연히 용사들 모집했겠죠.
네,
독립군들. 회의를 끝나고서 독립군들 그 사람들이 뭐 하고 싶어 했다?
감사,
네, 감사를 표하고 싶어 했다. 그가 해왔던, 그들을 위해서 해왔던 모든 것을 위해서 감사를 표하고 싶어 했습니다. 표하기 위해서. 자, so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에게, 사형식 동사죠. 그에게 한 선물을 제공해 줬죠. 근데 뭐야 그게? 뭐의 선물이죠? 100만 페소의 선물이죠. 100만 페소의 선물. A large amount of, 상당한 양의 이 뜻이죠. Very가 있죠? 매우 상당한 양의 돈이죠. In those days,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아주 상당한 양의 돈이죠. 이것도 추가적으로 지금 동격 의미죠. 그러니까 100만 페소가 뭐야? 상당한 양의 돈이라는 얘기야, 그 당시에. 돈 얘기 나왔습니다. 그 다음 뭐가 어울리죠? 선물 나왔으니까 이 선물이 어울리겠네요. 선물. 여기는 100만 페소가 나왔죠.
네,
100만 페소에 뭐 일단 선물. 자, 선물을 받아들였죠?
네,
돈 주니까 이제 받아들인 거죠. 여긴 뭐야? 그때 얘가 뭐냐면은 필요한 모든 것이든 더할 거다. 이 100만 페소다. 갑자기 더한다? 뭔 말이지? 그러니까 이제 받아들이는 게 우선이겠네요, 먼저. 그 다음에 얘기해야 되겠네요. 그때 물어봤습니다. How many slaves are there in Peru? 페루에 얼마나 많은 노예들이 있나요? 지금 노예 얘기하고 있습니다. He was told there were. 자, he was told. Be told가 뭐야? Be told?
듣다,
듣다입니다. Tell의 과거분사 be told. 말해지다 이러면 안 되고 듣다. hear과 차이가 뭐죠?
피어, 음,
우연히 듣는 거. Be told는
그, 물어봤어.
그렇죠. 누가 말해줘서 듣는 거예요. Listen to는 당연히 내가 듣고 싶어서 듣는 거고. 소식을 듣는 거예요. 누가 말해주니까. 그게 be told예요. Hear은 누가 말하는데 들려가지고 듣는 거고. 달라요. 그치? 자, 그는 that절이라는 걸 들었어요. 뭐야? 있었다. 있다고 들었어요. 뭐가? 대략 3,000명. 자, 3,000 하면 돼, 안 돼? thousand에 S 붙이면 안 돼요. 3,000 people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기는 3,000 할 때 S 붙여면 안 돼요. 3,000명, 대략 3,000명가량이 있다라고 들었어요. 뭐가? 뭐가?
노예.
노예죠. And how much does a slave sell for? Sell for. X로 팔리다. Sell for. 어떤 X로 팔리다. 얼마에, 노예 한 명당 얼마에 팔리죠? 라고 물어봤죠. He wanted to know. 그는 알고 싶어 했습니다. 대략 350페소죠. 한 명당 350페소. 라는 것이 대답이었다. 그 대답이 이거였다. 이 말이죠. The answer was about 350 pesos for a man. 요걸 이제 도치시켜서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때 이 장군이 말했는데요. 아, 나는 더 할 거다. Whatever 뭐이든지 간에. 여기 주어로 왔네요. 여기서 add 뒤에 그러면 목적어로 왔습니다. 여기가 필요한 것이 뭐든지 간에 난 더할 것이다. 이 100만 페소들에. 자, 100만 페소를 받았는데 거기다가 자기 돈을 더한다는 얘기죠. You have given. 무슨 뜻이죠? You have given me. 여기까지. 해석 어떻게 해야 돼? You have given me. 뭐죠, 이거?
너가 준
응.
100만 페소.
그렇지. 사형식 동사에다가 you have given me, 원래는 you have given me this million pesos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네가 나에게 준 이 100만 페소들, 이 100만 페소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든 난 더할 것이야. 내가 돈 붙여, 내가 더한다. 그리고 나는 모든 그 노예들을, 페루에 있는 모든 노예들을 살 거다! 그리고 그들을 자유하게 할 거다! Set them free. 자, set 목적어 free 하면은 목적어를 자유하게 하다. 여기서 set이 2번 병렬 구조면 1번 어디 있어요? 1번 어디 있어요?
어? 어. 이거죠. It makes no sense. 말이 안 된다. 이 얘기죠. Makes no sense. 넌센스처럼. 한 국가를 자유롭게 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Unless, unless가 뭐야? Unless, unless가 뭐야? Unless가 뭐야? 우리 교과서에서 배웠잖아, 교과서에서.
어머지는
어, 뭐?
어머지는
어, 뭐뭐 하지 않는다면. if랑 같이 배우잖아요. 부정문 할 때.
네.
어, 중학교에서 했죠? 이번, 저번에 2학년 때, 그치? 모든 그것의 주민들이 as well이 뭐죠? As well이 뭐야? 맨 뒤에다 붙이는 거예요. As well! 역시나 또한. 자, too, too, as well, also 다 같은 말이죠. 모든 주민들이 역시나 또한 자유를 즐기지 않는다면, 자유를 원하지 않는다면 한 국가를 자유롭게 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결국은 뭐야? 다 자유를 얻어야 이게 되는 건데. 돈이 됩니까, 이게? 다 살 수 있어요? 이 노예들을? 불가능하죠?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이야?
B
CBA. 5번이네요. 뭔 내용인지 다 알죠?
네.
1824년 페루가 스페인에서 독립을 선언했고요. 자유를 얻었고요. 곧 이 장군이죠. 이 사람. 이 사람이 해방군을 이제 이끈 사람인데 회의를 소집했죠. 헌법을 첫 번째 버전을 이제 쓰려고 회의를 소집했죠. 아, 새로운 나라야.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이죠. 소집했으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 걸려서 소집 후에 사람들이 막 이렇게 감사의 표현으로서 얼마를 줬어요? 100만 페소를 줬죠. 상당한 액수죠. 그 당시에. 100만 페소를 줘가지고 받아들였습니다. 그 선물을. 100만 페소라는 선물을. 예, 선물 어디 있죠? A gift. 여기 여기로 왔죠? 선물을 받아들이고 물어봤는데요. 노예가 몇 명이나 되십니까? 했더니 대략 3,000명이 있답니다. 3,000명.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치? 3,000명. 그 3,000명이 있고요. 한 명당 얼마, 예, 돈 주고 살라고 하는 거죠. 350페소랍니다. 한 명당. 예. 그때 이제 뭐라고 했냐면, 아, 그 돈에 100만 페소에다가 내가 돈을 더 덧붙일 테니까 삽시다. 그래서 자유롭게 합시다. 자유를 줍시다.
라고 한 거죠. 근데 말이 안 된다. 나라를 다 어떻게 노예가 없는 상태로 하는 것이 말이 안 된다. 모든 주민들이 그 자유를 만끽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은 그런 거 없이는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그렇다. 뭐 이런 얘기죠.